불경기일수록 피씨방이 좀 더 나은 경우가 더 많았었거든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상한 거 이상으로 나왔죠. 지금 저희 방학 때 성수기라고 봤을 때는 오천만 원까지 나오고요. 월 비수기 때 저희가 한 사천대까지, 일 년이 채 안 되는 기간에 억 매출이 넘게 나왔으니까 좀 흐뭇하더라고요. <laughs> 안 해본 게 거의 없죠. 최근에 뭐 호프집도 했었고, 뭐 고깃집도 했었고, 그렇죠. 노래방도 한 십 년, 피씨방도 한 십 년. 창업을 하는 게 있어서 피씨방이나 뭐 노래방이나 허가 내는 분, 그 부분들이 솔직히 발품을 많이 팔아야 되거든요. 많이 힘들고. 제가 예전에 백 대를 운영을 했을 때 이천팔백, 이천구백, 삼천을 못 넘겨봤었어요. 솔직히. 제가 직접 운영을 했을 때 삼천을 못 넘기던 피씨방이었었는데, 제가 이렇게 라이또랑 손을 잡고 오픈하고 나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상한 거 이상으로 나왔죠. 현재 상황으로서는 업무 강도가 조금 예전보단 세졌죠. 음식을 많이 만들어야 되니까. 그렇죠. 음식이 만드는 게 힘든 것보다 장사가 잘 되니까 힘든 거죠. 많이 나가서 힘든 거죠. 그러니까 피씨방이 지금 한 여덟 군데가 있거든요. 요 지역에만. 기존에 있는 단골들을 뺏어 와야지만 또 피씨방이 되는 거잖아요. 아무래도 사람들이 한번 오고 나서는 재방문율이 높아서 금방 자리를 잡게 되더라고요. 저희가 지금 육 대 사 정도? 백을 팔면 예를 들어서 한 사십만 원 정도가 먹거리라고 보시면 되니까, 지금 저희 방학 때 성수기라고 봤을 때는 오천만 원까지 나오고요. 월 비수기 때 저희가 한 사천대까지 떨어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먹거리가 거의 이천오백가량 차지한다고 봐야죠. 남는 거야 오천만 원 팔았을 때 뭐 한 이천 정도 안 남겠어요? 오픈하고 나서 삼월 달부터 매출이 오른 걸로 계산해서 십이월 달까지 한 삼억 좀 가까이는 봐야 되거든요, 매출을. 그러니까 일 년이 채 안 되는 기간에 억 매출이 넘게 나왔으니까, 피씨방의 장점은 일단 기존 고정적인 단골이 잡히면 큰 변화가 없이 꾸준하게 매출이 잡히니까 계획 잡기가 좀 편하고, 그리고 매출이 좀 적어졌다 했을 때 아, 왜 그런가 원인 파악을 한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도 맞추고. 제가 피씨방을 했을 당시에는 컴퓨터가 각각의 하드가 들어있어서 그게 만약, 만약에 바이러스가 먹거나 그러면 전 피씨가 멈춰지는 현상도 있고 관리하기가 무진장 어렵거든요. 요즘 같은 경우는 뭐 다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지, 자동으로 뭐 다 깔아주지, 그러면 말로 비교할 수가 없죠. 그때, 그때 당시랑 비교를 하라면. 관리하기가 너무 편해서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게 피씨방이라 열정만 있으면 돼요. 네 군데 이상을 라이또를 가봤어요. 일단은 편안하고 뭐 화려, 화려하지 않아도 그런 분위기가 좋았기 때문에 제가 라이또를 선택을 했죠. 우리가 원하는 대출을 라이또에서 맞춰 주었어요. 그래가지고 좀 수월하게 오픈을 할 수가 있었고, 그리고 자리 선점이나 뭐 그런 것들도 직접 사장님께서 많이 도와주고 조언해 주시고 해서 도움이 많이 됐죠. 와이프랑 얘기할 때도 그냥 믿고 맡기자, 그러면 딱 원하는 날짜에 오픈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으니까 맡기자. 그러니까 진짜로 오픈할 때는 상당히 편했어요. 모든 업종들이 다 장단점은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제가 피씨방을 세 군데 정도를 오픈을 직접 해봤던 경험에 비춰봤을 때 일부터 열까지 무난하게, 왜냐면 그 순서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, 지금은 요거를 해야 되고 지금은 요거를 해야 되는데 착착착 진행되는 걸 봤을 때 좀 흐뭇하더라고요. 아니면 그걸 내가 다 했어야 되는데 전기 승압부터 허가부터 여러 가지 부분들 일사천리로 딱 해결이 되고 약속한 날에 문을 열 수 있도록 딱 되는 부분들이 제일 만족스러웠죠. 그러니까 저희가 좀 잘 된다고 소문이 나고 나서는 저희 거를 벤치마킹을 해서 저희 요금제, 저희 음식들, 저희 패턴들을 다 따로 만든 게 연매장이죠. 일단은 깔끔하고 그 다음에 음식도 맛있고 뭐 사양은 어디 가도 뒤지지 않는 사양으로 업그레이드를 준비를 하고 있고, 요즘 나오는 게임에 맞춰서 주변 기기나 그런 것들을 세팅을 항상 해놓으니까 오셔가지고 재방문율이 높도록 만드는 게 저희 피씨방입니다. 일단 다른 건 모르겠는데 내가 열정이 있고 자금이 있다 하면 라이또에다가 투자를 해볼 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